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찍은 영상은 바이시클 라이더백 영상입니다. 자, 일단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일단 여기에 종이 실이 있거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뜯었으니까 여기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뭐야, 지진! 홀리 쉣. 여러분들, 저희 동네에는 지진이 자주 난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사실 이 시국에 말하기 조금 거시기 할 수도 있지만 저희 집은 <laughs> 일본이랍니다. 씨발, 또 지진. <laughs> 어떻게 족같 엄청나게 별로예요, 여러분.
야, 때려쳐, 씨. NG야.
오씨, 지진이 드디어 끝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뜯어주도록 할게요. 짜자잔. 따라다따따 따라다라따다 따라다라다 따다 따다다다. 자, 이렇게 꺼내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 위치를 보시면 <clears throat> 조커 컬러 흑백, 그리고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자, 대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컬러 조커, 흑백 조커, 스페이드 A, 스페이드 2, 스페이드 3, 스페이드 4, 5, 6, 스페이드 7, 스페이드 8, 스페이드 9, 스페이드 10, J, 스페이드 Q, 스페이드 킹. Wow, amazing. 자, 그 다음에 A 다이아몬드, A2, A3, A4, A5, A6, A7, A8, A9.
야야야, 다시 다이아몬드
아, 씨발. <laughs> 저 다이아몬드 10, J 다이아몬드, Q 다이아몬드, 킹 다이아몬드. 자, 그 다음에 클로버랑, 뭐야. 잠깐만요. 그 다음에 클로버 Q, 클로버 J, 클로버 10, 9, 8, 7, 6, 5, 4, 3, 2, 1, 0, 땡. <laughs> 자, 하트 J, 하트 10, 하트 9, 하트 8, 하트 7, 하트 6, 하트 5, 하트 4, 하트 3, 하트 2, 하트 1. 그 다음에 광고 카드 두 장으로 이루어졌답니다. 잘 보이시죠? 자, 이제 합체를 해봅시다. 촉촉촉. 아씨, 존나 잘 미끄러지네요. ASMR. 자, 그리고 카드가 얼마나 보드러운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가만히 있는데 흔들리는 거 미쳤죠? 오, 쉣! 미쳤다. 휴. 자, 으악, 지진이! <laughs> 아, 여러분들 보셨나요? <laughs> 지진이 일어났는데 카드가 미끄러졌어요. 홀리 크랩. 자, 그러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기직떡 광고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장기직떡을 사시면 추첨을 통해서 카드를 드릴 수도 있고, 아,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영상 끝! 짠! 앙기머리!